무슨 일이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난닝구입니다. 11월달을 맞이해서 엄청 큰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컴퓨리 회사에서 모든 게임이 돌아갈 수 있는 컴퓨터 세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11월달부터 올라오는 영상에 댓글을 쭉 적으시고요. 그 영상마다 댓글의 주인공 한 명을 뽑습니다. 각각의 한 명을 뽑아서 랜덤으로 돌려서 3명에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당첨자 발표는 12월 1일 공평하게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11월 방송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라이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아 뭐야, 라면한 뭐야 이 스바람이 라면한 뭔데 이거. 야, 내거 드슬 어디 갔노? 아 라면한 뭔데 이거. 라면아 해골 박아. 계정 잘못 들어왔네.
형님 속보가 왔는데 지금 가스트로드 보스가 떴다는데 어떻게 한번 가십니까?
위치 어디고? 자 여러분들 가스토로로 다 오세요.
아, 필요하시죠?
파괴 장군? 미쳤네. 빨리 오십시오 여러분들. 빨리 오세요. 파괴 장군무로. 자 여러분들 위치 찾으면 빨리빨리 이야기해주고요. 자 첫 보스입니다.
설명은 법사를 많이 받아놨기 때문에
우리 혈분들도 빨리빨리 오시고요.
법사들이 많이 와줘야 돼. 지금 이 몸빵 되기 때문에 힐만 받으면 그냥 바로 몸빵에서 잡을 수 있어.
근데 티렉 형님 우리가 할 때랑 인원이 너무 다른데요.
야, 이거 씨 들어가지를 못한다.
<laughs> 민구 형님 부르니까 서버 전체가 다 오는데
아, 비키 봐라 줘. 딜 비키.
양 하나 나와라.
아니, 야야 이씨, 사람 봐라.
왜?
용 잡나?
<laughs> 내가 원래 부르면 이러고 오잖아. 자 여러분들 다 오십시오. 다 오세요. 지금 때리고 있지? 뭐야, 안 때리노? 못 가나?
아, 이거 못 들어간다니까 이거. 아, 씨발 뭐 용 잡으러 왔나?
<laughs> 씨발. 자 전부 다 와라. 전부 다 와라. 한입 해라 한입. 이거 누가 물지 모르겠다.
한 입이 아니라 이게 못 들어간다.
잡으면
아,
이거 잡으면 누가 먹어?
제일 많이 넣은 사람이 먹습니다.
와, 나 미치겠네.
못 들어간다. 죽이뿌라.
그리고 보스가 계속 마법 못 쓰게 silence를 겁니다.
근데 이게 치다 보면은 몸빵 안 되는 애들은 죽어.
와 대박이다.
계속. 근데 들어왔다.
자 최초 때리고 때리고 있다.
빨리 누르고 있어. 됐다.
때리고 있다.
쳐라. 이집 파티 받아가지고 힐 받아야 된다니까 니가.
빨리 파티 줘, 파티 줘. 빨리 파티 줘봐라.
법사들 그랑구한테 파티 주고.
아 임마 이거 또 막혔다 이거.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다.
잡았나? 뭐 나온데?
거지요.
와 거지 잡는데 이만큼 많이 했어?
근데 템 너무 안 주는데?
그래, 템이 너
아니 원래 젤데이라도 드랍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
진짜
그니깐요, 맞아요.
너무한다.
거지다. 와, 이건 아니다.
그런 거라도
야, 기사는 클릭도 못하네. 두슬 씨발 뽑으면 뭐하노?
닝구 형님, 그러면 지도를 여시고 그 화면 왼쪽에 닌가든가 보스가 있을 거예요. 이 정도 인원이면 한번 도전해 보시죠.
닝가드 그래 내 <laughs> 닝로드. 자, 빨리 오십시오 여러분들. 닝로드로. 자, 다들 이동. 닝로드.
내가 볼 때는 이 정도면 떼죽음 당할걸?
아, 진짜 그 정도가.
<laughs> 다 죽었다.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충분히.
아니 몹 어디 있노?
찾아야 돼.
야, 몹 찾아봐라. 너끼리 싸우지 말고. 저끼리 싸우고 있네.
아니 이게
<laughs> 아니 뭐 개판이야.
여러분들 보스 찾아서 몇인지 알려주세요.
몬스터가 겁나 세. 안 돼. 몬스터가 안 돼.
아침에 그 8시쯤 끝에 있었거든요.
몬스터가.
자, 여러분들 떨어져서 찾으시면 이야기 주십시오. 이게 기사보다 요정이 더 좋은 것 같네.
8시 쪽, 7시 쪽이요. 7시 쪽.
7시에.
7시요.
7, 8시 쪽.
7시로 오십시오. 7시에. 7시면 요 밑에 아이가 형? 요 밑에. 7시에 있답니다 여러분들. 일로 길 가야 돼 여러분. 야, 사람 졸라 많다.
이쪽.
잡겠는데 이거 최초로. 다른 서버 못 잡아요. 방해가 심해가.
야, 전 서버 이렇게 다 잘 되는 서버도 없다.
없다 없다 절대 없다.
<laughs>
자, 어딨노 어딨노 빨리 가라.
전 서버 2등 그냥
여기 있네요.
닝로드! 로드 있다. 로드 발견.
잡아 보스잖아.
여기 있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됐다. 때리고 있다. 때리고 있지 로드.
아니 씨, 넌 지금 포노스 온 궁 치고 있잖아.
잠깐만, 로드. 야, 로드 때리고 있지 지금. 봐봐라 형, 봐봐라.
치고 있어, 치고 있어, 치고 있어.
맞지? 오케이, 타켓 잡는 거 확실하지?
아니 지금 공룡 검기치 사람 치고 있다 이거 씨발놈아.
<laughs> 자, 잠깐만.
아, 나 거짓말.
아니 타켓 형 해봐라.
아니, 이 봐봐, 이렇게 타잖아.
타켓이 잘 안돼. 게임이 이상해.
이렇게 아니 이렇게 봐봐. 잡았지, 잡았지.
동그랗게. 잡아.
그 다음에 탭을 눌러.
잡아. 2번이잖아 근데.
탭이자 탭 이렇게 잡았잖아.
머리에.
4번 찍혔지, 4번 찍혔지. 링로드 옆에 탭 누르면은 번호가 바뀌어.
그래 빨리 찍으라고.
찍었잖아. 근데 이때 아니 또 바뀌었잖아 이게.
때리라니까 왜 안. 이게 잘못됐다고 내 말은.
지금 바뀌는데 좀 바뀌네.
맞잖아. 바뀌더라니까. 봐라, 형도 못하잖아.
에이 근데 난 아니 있어봐.
타켓을 하라고요.
에이 진짜 있어봐.
아, 나 이 양반.
니보다 낫다 그래도 내가.
내하고 똑같은데 못하길래.
나도 치고 있잖아 나는 닉노드를.
그러니까 나도 아까 막혀가 있었다고. 아우, 답답하네. 자, 일단 때릴게. 자, 빨리 때리세요. 빨리 오세요. 저는 다 오세요. 다른 서버는 못 잡습니다. 최초입니다. 아니, 이걸 못 잡았어? 어?
못 잡는다 이거.
네, 이거 뭐 아침에 못해. 몹이 너무 세서 이 정도 인원이면 충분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니 봐봐. 근데 니 주위에 봐봐. 사람들 봐봐.
이걸 왜 못 잡아?
아니 보라고. 주위에 애들 보라고. 죽어 나가잖아 계속.
백업 빨리빨리 해주세요. 자, 빨리, 빨리 백업 해주세요.
주위에 시체들 봐라.
겁나 웃기다, 이거. 실제 밭이야, 지금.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근데, 이래 때리다가 타켓이 풀릴 일은 없잖아. 내 말 안 빼면.
때리다가 풀리진 않지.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블소2 때는 굉장히 편안하게 했잖아. 리지 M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다고.
이게 진짜 어려워.
근데 만약에 진짜 수백 명이면 그걸 어떻게 감당하려고.
칼 찍어야 돼, 칼. 탭 누르고 있다.
이거 할 줄 알아. 됐어.
오케이.
무기가 뭐 어디 서바람이 무기가 한번 때리고 깨지노. 야! 무기 바꿔 오늘 당장! 이거 뭐.
와, 씨야, 닝구 몸빵 되노?
자, 빨리 오세요 여러분들. 내가 몸빵 하니까 다 잡아갑니다.
어?
다 잡아갑니다. 아, 무기 좀 감당 못하겠다 형. 빨리.
한입 하세요. 나 이거 빼서 못한다. 이거 나가지도 못, 안 나가진다. <laughs> 야, 씨발, 이거 도망도 못 간다.
야, 아 법사도 있을 건데 법사 없나?
이거 나 도망도 못 가, 얘들아. 한번 이거 잡히면. 야, 피 쭉쭉 빠지는데 누구 없나? 야, 이래가지고 잡아보면 사건이다, 이거. 게시판 바로 올리래. 난닝구 잡았다고, 난닝구 서버. 에? 야, 누가 또 힐을 준다. 누가 또 힐을 줘요. 힐 감사합니다. 힐 좀 주세요. 이거 파티 안 돼가지고 줄 수 있으니까.
파티 안 돼도 줄 수 있어.
힐 좀 주세요. 힐.
잡몹이 진짜 아파요. 잡몹이.
근데 형님, 유저보다 몹이 더 많아지고 있는데요?
유저 다 어디 갔노?
아, 원래 아니야.
도망갔나?
<laughs> 아니, 몹이, 갑자기 몹이 더 많아졌는데요?
아, 씨발, 몸이 너무. 그래, 빨리 40키 하라니까. 40부터 진짜 다 먹을 테니까. 여러분. 피 만피요. 근데 이거 누가 잡으라고 했어? 아, 지금 다 죽어버리잖아, 사람들.
근데 이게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님로드가 이게 잡다 보면 기본적인 1차 외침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외침이 전혀 없어. 이렇게 되면 딜이 전혀 안 들어가고 있다는 얘기야. 원래 이 정도 되면 lineage를 조금 아신다는 분은 그냥 올벨 처리하는 게 맞아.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올벨 하세요. 자, 이게 예의야 기본적으로.
어? 잡았다!
네, 죄송합니다. 올벨 하세요.
아니 형님 잡았잖아요.
잡았어요, 잡았.
빨리 닝구님한테 얘기.
어? 잡았다고?
야, 잡았다!
와, 딱 죽기 전에 올배를
잡았다니까요.
내가 없을 때 왜 그래?
외치셨는데요.
자, 여러분 잡았습니다. 자, 잡았는데 테머.
정말 거지 거지.
여러분들 앞으로 더 큰 보스 용까지 잡겠습니다. <laughs>
야, 이러면 드레이크도 가능하겠다.
용.
야, 드레이크 가자.
진짜.
아니, 캐릭터 없으면서 옆에서 양념 졸라였네. 아니, 잠깐만 있어 보소. 자, 여러분들 드레이크 잡으러 안 갈까? 오늘 최초로 한번 보여줄까?
보여주자.
자, 여러분들 최초로 드레이크 갑시다. 자, 드론 다 이동. <laughs> 아니야, 그건
혹시 지금 드레이크 위치 확인되셨나요?
드레이크 나가면 바로 있다. 이거 항상 항상.
나가면 바로 있다. 자, 먼저 들어갈게요. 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드레이크 개멋있다 이거.
3, 2, 1, 고! 자, 입장, 입장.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입장 들어가라. 어딨노? 몹 때문에. 빨리, 빨리 들어오세요. 내가 막힌다. 여기야.
여기 아래에 있어요, 아래.
자, 여러분들 빨리 오세요. 드레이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겁나 멋있습니다.
예, 여기 아래 있습니다.
가고 있어.
잠깐, 이거 거대 드레이크 이거 안 돼.
우와, 이게 뭔데? 이게 드레이크 맞나?
거대 아니고 이건 아닌데요.
장드레이크를 잡아야 돼요. 장드레이크.
이건 아닌데요.
와, 용, 이거 용 아이가? 아니, 용 아이가?
이게 다른 겁니까?
이거 절대
이거 다른 거죠. 이거는
야, 이거 못 당했는데.
거대 드레이크 말고 장드레이크 잡아야 돼요.
거대고
아, 죄송합니다.
아, 지금 이거를 잡으러 가면 뭐야, 너?
드레이크 주변에 떠 있을 거예요.
자, 1대1 맞다이 한번 갈게요. 야, 그래도 맞다이 되네. 야, 그러면 드레이크 딴 거 잡아야 돼?
네, 주변에 떠 있은 거 아까 봤습니다.
야, 이거는 완전 용이다, 용. 와, 겁나 멋있다. 야, 이거 잡으면 완전 사고인데, 이거.
아, 저거 리니지 M에도 있는 질풍의 거대 드레이크.
거대 드레이크 조그만 거.
어허, 아, 죄송합니다.
자, 거대 드레이크 다 때립시다. 거대 드레이크 때리고, 여러분들. 자, 아까 드레이크가 여기 있었는데, 한 갈게요. 아까 여기지? 자, 거대 드레이크 때리세요. 야, 힐도! 야, 힐도, 힐! 거대 드레이크 한번 때려볼게. 죽더라도, 이 큰 거한테 죽어야 안 되겠나? 어? 뭐, 힐, 야, 힐 아무도 안 주노?
근데 가면 죽을까봐 아무도 안 오는데요 지금.
<laughs>
상황을 점검해야겠어.
자, 죄송합니다, 우리 유저 여러분들. 자, 다음에 잡아볼게요. 아, 열받네요. 스바 스바 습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